지난 방송에서 국민연금 수급자를 기준으로 민주당의 정년 연장 일안 시뮬레이션을 보여드렸는데요. 많은 공무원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공무원 연금은 국민연금이랑 개시 연령이 다른데 우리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맞습니다. 공무원 연금은 다릅니다. 오늘은 민주당 일안을 전제로 공무원 연금 수급 개시 연령에 맞춘 공무원 전용 은퇴 시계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최근 국회 상황을 보면 민주당이 정년 연장 논의에 급가속 페달을 밟고 있습니다. 세계일보와 중앙일보 등의 기사들에 따르면 민주당은 올해 안에 최종안을 확정하고 최소한 입법안 발의까지는 마무리 짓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곧 육십오 세 법적 정년 연장이 이제는 한다 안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안으로 얼마나 빨리 시행될까의 문제로 넘어갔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민주당이 제시한 세 가지 안 중 가장 빠르고 강력한 안인 제일 안을 전제로 우리 오공육공 세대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에 답해드리겠습니다. 법적 정년 연장만으로 소득 공백 못 메운다. 육십오 세까지 계속 근무하려면 퇴직 후 재고용 방안이 어떻게 마련되어야 하는가? 국회에 제출된 민주당의 검토 자료를 바탕으로 시청자 여러분의 은퇴 시계를 정확히 맞춰드리겠습니다. 민주당 정년 연장 일안의 혜택, 법적 정년만 있을 경우. 먼저 민주당의 일안에서 퇴직 후 재고용 방안이 없을 경우, 즉 법적 정년 연장 혜택만 받을 경우의 타임라인을 보겠습니다. 연금 수급 개시는 공무원연금 수급자를 기준으로 분석했습니다. 공무원연금 언제 나오나? 현재 천구백구십오 년 이전 공무원 입직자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모두 육십 세부터 연금이 지급됩니다. 다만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일일 이후 입직 공무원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연령의 연금이 지급됩니다. 공무원연금공단 홈페이지 자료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일일 이후 입직자는 퇴직 연도에 따라 연금 개시 연령이 달라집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 퇴직 시 연금 개시 연령은 육십삼 세이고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 퇴직 시는 육십사 세입니다. 이천삼십삼 년 이후 퇴직 시 연금 개시 연령은 육십오 세부터입니다. 이를 출생 연도별로 환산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생과 천구백육십구 년생은 육십삼 세이고 천구백칠십 년, 천구백칠십일 년, 천구백칠십이 년생은 육십사 세, 그리고 천구백칠십삼 년생은 육십오 세부터입니다. 법적 정년 연장만 있을 경우의 소득 공백. 민주당 정년 연장 일안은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 년에 한 살씩 법적 정년을 늘리는 방식입니다. 이에 따른 공무원들의 소득 공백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 표를 보시면 아주 충격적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법적 정년 연장의 혜택이 가장 빠르다는 일안으로 확정되는 경우 천구백육십팔 년생은 정년이 육십일 세까지만 연장되어 이천이십구 년에 퇴직합니다. 하지만 연금은 육십삼 세인 이천삼십일 년에야 나오죠. 이 년의 소득 공백이 생깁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 천구백칠십 년생, 천구백칠십일 년생 역시 이 년의 소득 공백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생은 일 년의 공백이 생깁니다.
정년 연장 법 개정에도 불구하고 현행 공무원연금 수급 연령까지의 소득 크레바스를 막을 수 없다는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나는 겁니다. 퇴직 시기 분석, 재고용은 선택이 아니다. 이처럼 법적 정년 연장만으로는 육십오 세까지의 고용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퇴직 후 재고용 방안이 필수적으로 다뤄지는 이유입니다. 현재는 퇴직 후 재고용 방안을 어떻게 준비하는지가 협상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정년 연장이 매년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년에 한 살씩 늘어나게 한 것 때문에 생기는 이 법적 공백을 메울 유일한 수단은 기업의 재고용 의무입니다. 결국 육십팔 년생 이후 모든 연령이 육십오 세 연금 개시 연령과 퇴직 연도를 일치시키려면 재고용 방안이 법에 함께 포함되어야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재고용 방안이 마련될 경우에만 모든 연령대가 육십오 세까지 고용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재고용은 이제 우리에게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안전망입니다. 정부의 역할과 공무원의 선택. 오늘 분석을 통해 민주당의 최종안이 일안으로 결정되더라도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입직 공무원에게는 여전히 일, 이 년의 소득 크레바스가 존재하며 이를 메우기 위한 의무 재고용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결론을 얻었습니다. 우리 리타이어티비는 이 법안이 공무원 여러분의 노후 안전망을 확실히 갖추도록 끝까지 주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